오늘 읽을 책은 좋아하는 것을 돈으로 바꾸는 법입니다. 이 책의 저자 다이고는 어렸을 때 갑작스럽게 돈을 벌게 되었습니다. 일본에서 멘탈리스트로 활동하면서 티비 출연을 했는데 높은 시청률을 보이자 여기저기서 찾게 된 것이다. 방송사에서는 좀 더 시청률을 높이기 위한 퍼포먼스를 요구하게 됐고 거기에 응하면서 더 많은 돈을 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벌어들인 돈은 내키는 대로 써버리고 말았습니다. 저자는 그것이 마치 다 마실 수 없는 용량의 커피를 주문했다가 고스란히 남기는 것과 같이 전혀 의미 없는 행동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티 업계에서 성공한 사람, 금융업계의 트레이더, 부동산 업계의 젊은 경영자 등 돈 많은 사람들은 하나같이 돈 버는 방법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한 달에 몇백만 엔 또는 몇천만 엔씩 돈을 벌어들였습니다. 치밀한 전략을 세우고 효율적으로 일을 하며 엄청난 액수가 오가는 비즈니스를 하더군요. 그런 그들이 밤이 되면 무계획적으로 하룻밤에 오백만 엔가량을 씁니다. 기념일이나 다음 비즈니스를 연결하기 위한 파티를 하는 게 아니라 그저 쾌락적으로 소비하고 낭비해버렸던 겁니다. 자, 이 경험을 통해서 저자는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행복은 소득순이 아니다 라고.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면 행복할 거라고 믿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살기 위해서는 돈을 버는 방법을 아는 게 중요하지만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돈을 쓰는 방법이 더욱 중요합니다. 그 점에서 돈과 행복의 균형감을 갖춘 사람은 자신에게 얼만큼의 돈이 필요한지, 어떻게 하면 그만한 돈을 벌 수 있는지 알고 있을 뿐더러 돈도 적절히 사용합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 돈을 벌어야 할 텐데요. 어떻게 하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어, 저자는 다음과 같은 구조에 대해 설명해 줍니다. 좋아하는 것에 돈과 시간을 들여 그 분야의 지식이나 기술을 쌓으면 그것이 일로 연결이 됩니다. 돈에서 좋아하는 것에서 일에서 다시 돈으로. 이런 구조가 점점 커져가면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좋아하는 것을 돈으로 만들 수 있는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다면 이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자는 첫 번째로 일단 좋아하는 것을 찾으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좋아하는 것이란 라면을 좋아한다, 방에서 혼자 뒹굴기를 좋아한다 와 같은 차원의 좋다가 아니라 평생을 매달려도 싫증나지 않을 만큼 좋다. 가지고 있는 재산을 모두 잃어도 좋을 만큼 좋다. 즉, 모든 것을 다 쏟아부어도 아깝지 않을 만큼 정말 좋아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좋아하는 것을 찾았다면 이제부터 무한순환을 만드는 사 단계를 시작합니다. 자, 스텝 원이 자신이 정말 좋아하는 것을 발견한다 였다면 스텝 투는 좋아하는 것을 온전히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여기에서는 본인의 능력을 쌓고 시간을 가치 있게 쓰면서 점점 본인의 능력을 쌓아가는 단계를 말합니다. 그리고 스텝 쓰리는 좋아하는 것을 수입과 연결하기 위한 연구를 한다. 주변의 사람들에게 구체적으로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을 알리거나 아니면 본인의 특징을 살려서 어떻게 이것을 블루오션으로 재창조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연구를 계속하는 겁니다. 마지막 스텝 사는요. 좋아하는 것으로 번 돈을 재투자한다. 네, 그렇게 스텝 원에서 스텝 사까지, 스텝 사까지 순환을 계속하게 만드는 겁니다. 자, 여기서 스텝 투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하자면 좋아하는 것을 온전히 알아가는 단계. 여기에서 이제 몰입의 중요성에 대해서 저자가 설명을 하는데요. 몰입은 인생의 보람이나 행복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몰입하는 시간이 길수록 더 큰 보람과 행복을 느낀다. 즉, 몰입할 수 있는 일을 찾는다는 건 우리 인생을 행복하게 하는 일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것을 현금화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알리라 라고 했는데요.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게 되려면 저는 이걸 좋아하고 잘합니다. 잘하는 일을 활용해서 이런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주변 사람들에게 공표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사람들에게 자신에 대해서 알릴 수 있고 그 사람들이 도움을 주면서 수입을 창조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온다라는 거죠. 그 기회는 약한 연결을 타고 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약한 유대관계에 있는 사람들에게 더욱더 알려야 됩니다. 약한 유대관계란 과거에 함께 일한 적이 있는 거래처 담당자 혹은 어린 시절 알던 부모님의 친구, 이웃, 동호회 활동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여기서 강한 유대란 뭐 부모님이나 아주 친한 친구, 형제, 친척 그런 사람들일 텐데요. 강한 유대에 있는 사람들은 거의 비슷한 환경에서 생활하거나 일하고 있기 때문에 어, 강한 유대보다는 약한 유대의 관계 속에 있는 사람들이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확률이 크다고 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나만 할 수 있는 일을 찾으라 라고 합니다. 자, 먼저 좋아하는 것에 관한 자신의 현재 능력을 파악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능력을 어떻게 활용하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지 궁리해야 합니다. 좋아하는 것에 무언가를 더하면 아직 누구도 하지 않는 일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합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감사합니다.